자, 안녕하세요. 헌평대한입니다. 자, 오늘은 미니 교미상, 제가 써보고 장단점을 따져 가지고 장점을 모아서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실수하지 말라고. 일단 돈 벌고 가시는 거예요. 벌고. <laughs> 그죠? 자, 몇 해 전에 제가 이 교미상을 한 60개를 사가지고 사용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 길게 해가지고 뭐 2군상으로 된 거, 사각으로 4군상 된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왕을 넣고 벌을 털어 여보면 많이 합쳐지고 4개 중에 하나하나 돼 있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을 않고 다음에 이 하나짜리 미니 교미상을 60개를 샀습니다. 60개를 사가지고 해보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벌을 털어갖고 엮고 가서 문을 열어줬더니 그 다음날 가서 보면은 벌이 하나도 없어. 다 어디 가버리고, 이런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해, 이렇게 미니 교미상 못 쓰겠다고 싹 던져버렸습니다. 아이고, 주워 와야지. 자, 던져불고 그 다음에 고민을 해보니까 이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되겠구나 싶어서 그 다음에는 또다시 사가지고 그렇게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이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잘 되는 방법 엑기스만 뽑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짧은 기간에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막 국물이 직직직 흘러요. 자, 이렇게 국물이 흐르는데도 미니 교미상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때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딱이죠. 자, 먼저 이 교미상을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봉을 뭐 한 20개, 30개, 50개 이렇게 딱 해놓으면 절대 100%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특히 6월 이후로 천적이 많고 날씨가 덥고 무밀기 때는 교미가 더 잘 안 돼요. 그래서 왕을 사다 엮고 실패하면 또 사다 엮고 실패하고 또 사다 엮고 실패하고 또 사다 엮고 실패하고 또 사다 엮고 실패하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교미상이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가 한 줄을 분봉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30개를 했는데 25개는 성공하고 5개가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 왕을 교미된 것을 똑같이 분봉을 할 때 교미상을 차려놓고 분봉상 점검을 할 때 교미가 안 돼 있으면 이 교미왕을 빼가지고 넣게 되면 너무 잘 받습니다. 교미된 왕은 실패한 왕, 분봉통에 투입을 하면 무조건 실패가 없이 잘 받습니다. 그러나 처녀왕을 넣게 되면 실패를 많이 합니다. 옛날에 초창기 때 처녀왕 사러 다닐 때 생각이 납니다. 왕이 뭐라고 멀리 가서 왕을 사갖고 오는데 여왕이지 않습니까? 여왕이다 보니까 대통령 모시듯이 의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주 막 곱게 싸갖고 차에 타서 에어컨 바람에 혹시나 죽을 것 같아서 에어컨 끄고 그 더운 날씨에 막 흔들리지 않게 혹시라도 왕이 기분 나빠할 것 같아서 조심해 들고 와가지고 벌통에 영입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아마 초보 하시는 분들도 지금 왕을 갖다가 아주 의전해 가면서 갖고 가가지고 영입을 했는 실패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초창기 때 그 생각이 납니다. 자, 미니 교미상의 장점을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첫 번째, 분봉을 내놓고 거기에서 실패한 봉군을 교미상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넣으면 그 줄은 똑같은 일령으로, 뭐 하나는 빨리 돼서 산란을 많이 가고 하나는 실패해 가지고 약군이 되고 이게 없이 똑같이 왕이 산란을 시작해서 다 같이 한 번에 클 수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너무 쉽다. 두 번째, 우리가 벌통을 관리하다 보면 왕이 느닷없이 없어질 때가 가끔 있습니다. 어느 날 적은 군수지만은 왕이 별로 안 좋아 가지고 왕대를 달아서 분봉 나가버리고 무왕되는 통도 많이 있고, 어느 날 갑자기 왕이 쫓겨나갖고 잘 산란하다가 왕이 사라져본 통도 있고, 자, 벌 한 통 두 통 킨 사람은 거기다 목숨을 걸죠. 왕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러나 많이 킨 사람들은 아, 그런갑다 그러고 이런 교미상이 있어서 왕을 딱 보유를 하면, 자, 언제든지 왕을 빼가지고 넣어주기 때문에 벌이 약군 강군이 될 수가 없죠. 똑같이 관리가 되겠죠. 그래서 교미상을 만들어 가지고 왕을 보유를 하면은 마음이 든든합니다. 언제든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 좋고, 자, 세 번째, 우리가 분봉을 하게 되면 원군을 봉판을 빼갖고 분봉을 하기 때문에 원군에서 벌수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산란력이 떨어져요. 그런데 작은 벌로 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벌 한 주먹 갖고 털어 여서 왕을 만들고 있을 때 원군은 이 15일 동안 왕 만들어진 사이에 원군은 2배 산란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벌이 훨씬 늘겠죠. 그래서 적은 벌로 교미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어떤 분은 전화 와서 개상이냐고 물어봐요. 근데 제가 관리를 해보니까 굳이 개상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단상도 충분히 벌이 잘 늘어나고 관리하기 편한데 개상까지 있으면 단상 보고 개상도 또 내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굳이 막 개상까지 벌을 많이 갖고 해봐야 그 큰 의미가 없다. 단상으로 하는 게 좋다. 자, 이렇게 해서 교미상을 차려놓으면 이런 장점이 있어서 마음이 든든하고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교미상을 받았을 때 사용하는 방법. 이 조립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전화 오신 분들이 계셔서 간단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 속에 보면 소초, 석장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소초, 다이, 망, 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이게 궁금할 겁니다, 사람들이. 저도 이게 처음에 궁금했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사양통이 있어요. 사양통은 이렇게 뭐 뺄 필요 없이 꼽아 놓으시고, 자, 이 망은 여기 소문 보면, 자, 이 소문 이렇게 닫아 있어 놓으니까 어떤 분은 벌이 나오는 문이 없어요, 문이 막 하신 분이 계셔요. 이걸 이렇게 널어야 문이 나옵니다. 자, 이것은 이 앞에 환기창입니다. 먹이통 앞에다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러면 환기창이죠. 소문을 많이 여면 환기창을 막혀요. 자, 이렇게 환기창.
자, 이거 두 개는 뭐냐? 이 넓은 것은 자, 이쪽에다 꼽으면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이를 통과해 가지고 가기 때문에 덧집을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덧집을. 요건 뭐냐? 자, 앞에 소문이에요, 소문. 자, 요렇게 해버리면 벌이 못 나오고, 요렇게 하면은 벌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저는 굳이 이거 안 씁니다. 그냥 요렇게 닫았다 널었다 하면 되니까 안 쓰고, 요걸 그냥 사양통 안에다 이렇게 받쳐 놓습니다. 벌 빠져 죽지 말라고. 요거 이해되셨죠? 자, 밑에도 환기창이 있어요. 자, 이거 조립하는 법. 그럼 뜯으면 이렇게 나오죠. 자, 봐보세요. 자, 요걸 하나 가지고 이쪽에 홈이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이렇게 딱 끼면 됩니다. 자, 이 홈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나중에 소비가 이렇게 걸리라고 안으로 여는 겁니다. 요것도 마치 안으로. 이걸 세게 하다가 하다 보면 요게 끊어져 본 수가 있어요. 끊어지면 본드로 붙이든가 아니면 뭐, 아따, 국물 무지하게 흐르네. 너무 덥습니다. 자, 이 뭐지 쏘는 거?
글루건?
예, 글루건으로 쏴서 고정을 하시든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소비 소초강이요. 이거 햇빛에 놔두면 누글누글 다 녹아버려요. 햇빛에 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딱 해서 끼면 소초강이 되겠죠. 소초강. 자, 이렇게 하나씩 넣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세 개 들어가죠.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벌 유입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소비에다가 물을 뿌리면 벌이 날지를 못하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탁 가만히 있습니다. 그 소비를 물을 뿌려 가지고 밖에서 탁 텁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종이컵이나 뭐 국자나 한 그릇 떠서 붓습니다. 붓고 왕을 처녀왕을 같이 넣습니다. 넣고 사양을 가득 채워놓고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을 닫아가지고 입구를 막고, 그럼 여기 환기가 되죠. 자, 여 뒤에도 약간 환기가 되게처럼 널어주고, 그러면 여기도 환기되고 여기도 환기되죠. 그래가지고 햇빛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3일 동안 놔두면 벌 삶아 먹습니다. 다 죽어버려요. 아유, 요즘 너무 덥죠? 더우니까 절대 햇빛에 놓으시면 안 돼요. 갖다가 그늘에 시원한 데다 놓고 뭐 차광망이나 이런 걸로 햇빛 안 들어가게 덮어놔 보세요. 그리고 3일 동안 놔두세요. 3일 동안. 그러면 여기 있는 벌하고 왕하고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해가지고 우리 잘 살아보자. 그리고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꿀, 설탕물 물어다가. 그러면 3일 후에 아니면 이틀 후에 이걸 갖다가 봉장에서 벌 턴 봉장 말고 그 봉장에서 2km 떨어진 돌아오지 못하는 곳에다 갖다가 놓고 소문을 널어주세요. 그러면 이 벌은 절대 도망가지 않습니다. 도망가는 이유가 뭐냐라면 벌이 적기 때문에 같은 봉장에 놨을 때 그러면 이 벌이 자기 집을 찾아서 가버리죠. 두 번째, 벌만 털어놓고 왕을 안 넣었을 때 벌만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소초도 아무 산란도 없고 집도 안 지어져 있고, 그 다음에 자기 모실 왕도 없고 그냥 벌만 있다 보니까 뭐 한 3일 이렇게 놔뒀다가 저기 2km 떨어져 가지고 놔두고 문을 딱 열면 그 다음날 가면 벌이 하나도 없습니다. 외롭겠죠? 모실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왕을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럼 왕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렇게 하고 벌 털어놓고 왕대 여셔도 됩니다. 왕대 넣고 그늘진 데다가 소문 닫아놓고 3일 놔두고 그 다음에 2km 떨어진 곳에 가서 소문을 널어주면은 절대 벌이 도망가지 않습니다. 단 왕대는 왕대 자체로 이렇게 들어있다가 3일 돼서 아직 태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문을 열어주면 도망갈 확률이 많습니다. 분명히 왕대가 왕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과 하루 정도 회의를 해야만이 벌이 안 도망갑니다. 왕대는 왕이 무조건 태어나야 된다. 그래야 문을 넣을 수 있다. 이해되신가요?
네.
다 국물 무지하게 흘러보네.
밥은 꼭 주세요. 사양, 설탕물 안 주고 벌만 털어놓고 갖고 와가지고 이따 저녁에 줘야지 그러고 있으면 3시간만 지나면 여기 있는 벌들은 전부 탈진해 갖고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3시간 지나면 다 탈진하기 때문에 벌을 털어야 할 때 꼭 밥을 주세요. 밥. 자, 이건 이제 설명 다 됐죠?
네.
좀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전화해서 상의하시고요. 물어보시고. 자, 제가 해보니까 밖에서 꿀이 들어올 때는요, 굳이 사양에 신경 안 써도 돼요. 꿀이 들어올 때는 벌을 털어야 할 때 사양 설탕물을 가득 넣고 그 다음에는 자기들이 꿀을 물어다 스스로 쟁여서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밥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처럼 무밀기 때는 보통 한 15일 단위로, 10일에서 15일 단위로 꼭 사양을 한 번씩 해야 됩니다. 15일 단위로. 와, 겁나게 아프다. 자, 우리가 15일 후에 왕을 뺍니다. 15일 후에 왕을 빼는데 빼는 조건이 있어요. 딱 이렇게 빼갖고 보고 산란이 전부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왕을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벌은 절대로 줄어들지 않고 갈수록 늘어요. 그런데 왕을 뺄 때 산란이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배가 부르다고 왕을 빼버리면 이 벌통은 수가 갈수록 줄어듭니다. 그래서 15일 후에 산란이 체계가 다 된 상태에서 왕을 빼내고 새로운 왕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 벌은 다음에 왕을 15일 후에 뺄 때는요, 벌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이거 한 장을 분봉해도 될 정도로 벌이 잘 커요. 그리고 한 번 왕이 여기에서 산란을 시작해갖고 왕을 빼내잖아요. 빼내면 이 벌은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갈수록 더 늘지 없어지거나 이게 전혀 없습니다. 잘 들으세요. 제가 경험했던 것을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니까 실수하지 마시고, 사무실에 전화해 가지고 딸내미한테 안 된다고 막 하소연을 하면서 하신 분도 계셔요. 별 사람이 다 있죠, 하다 보면. 근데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면 계속 자기 말만 해요, 막. 그래서 딸이, 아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면은 내가 벌을 몇십 년을 했는데 내 말 들어봐! 그러고 <laughs> 성기를 내면서 우리 딸이 하는 말이 있어요. 도대체 가르쳐 주라는 것인지 아니면은 자기가 나를 가르쳐 주는 것인지 도무지 모르겠다고. 그러고 시간만 낭비하고 전화를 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여기 왕이 교미를 갔다 왔죠. 그리고 산란을 전부 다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왕을 딱 잡아요. 날개만. 잘못 잡으면 꽉 눌러서 죽여본 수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다시 놔줘.
자, 이렇게 산란 잘 갔다 온 놈 무안군에 영입을 하면 잘 됩니다. 그리고 벌을 보실 때, 와, 덥다. 벌을 보실 때 이놈은 너무 강군이고 이놈은 너무 약군이다. 그러면 왕을 뺄 때 벌을 고르게 하시면 돼요. 자, 이쪽 벌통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 벌통 이쪽으로 보내고.
아, 벌이 얼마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 약군, 여기 강군. 강군에는 벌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약군을 갖다 놔버리면 좀 강군이 되죠. 이놈은 약군이었는데 강군이었는데 벌이 이쪽으로 가버리니까 조금 약해지죠. 이런 식으로 벌을 고르기를 하시면 돼요. 보시면서 우리 벌통 키워보면 벌 고르기 하죠. 똑같습니다. 두 번째, 벌 고르기. 자, 이쪽에 자, 이렇게 해서 빼보니까 봉판이 좋아요. 벌이 많고. 그러면 이 봉판을 그대로 왕 없이 이쪽으로 하나 바꿔치기 해도 됩니다. 그래도 싸우지 않고 벌 고르기가 잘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벌 고르기를 해가면서 왕을 빼가지고 분봉상에 왕이 없는 데다가 영입을 해주시면 아마 처녀왕은 몇 번을 안 받는데 이것은 그렇게 잘 받을 겁니다.
자, 왕을 빼고 나면요, 하루 정도 있다가 이 벌통에 왕이 없다는 생각이 이제 들 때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처녀왕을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왕대도 마찬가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속에서 또 준비해 가지고 교미를 갔다 와요. 그래서 한번 이걸 사놓으면 올해도 쓰고 내년에도 쓰고, 내년에는 소비를 관리를 못 해가지고 이제 소비가 버렸으면 이런 버리고 이것만 주문하시면 돼요. 그러면 소비만 바꿔 끼면 또 내년에 쓸 수 있겠죠. 특히 또 양봉이나 하신 분들은 양봉 소비가 있지만 한봉 하신 분들은 한봉 소초가 있기 때문에 한봉 하신 분은 분명히 말씀하셔야 돼요. 한봉이라고. 그러면 한봉 소초를 또 보내드립니다. 자, 분봉은 뭐 7월, 8월, 뭐 9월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단지 교미를 갔다 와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벌이 반드시 있어야만 돼요. 3월에서 6월까지는 우리가 한 장, 소비 한 장 봉판으로 빼서 분봉을 하면 그 벌이 월동벌을 크고도 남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석 장, 넉 장 이렇게 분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많은 군수를 가지고 분봉을 해서 왕을 넣어주면 잘 안 받으니까 한 장으로 하되, 분봉을 언제까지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뭐 7월, 8월, 9월 교미는 되지만은 교미를 갔다 와서 한 장벌로는 내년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강군이 있어 가지고 지원해 줄 수 있는 벌만 있으면 뭐 언제든지 분봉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왕벌을 언제까지 생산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셔요. 여왕벌을 구입하신 분은 산란을, 아니, 이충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분봉을 해갖고 여왕벌을 여놓고 실패를 하면 다음 여왕벌이 있어야 되는데 여왕벌을 못 대주면은 그 벌통은 고생만 하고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책임감을 갖고 여러분들이 분봉 끝날 때까지 왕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전화하셔가지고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아마 9월 달까지는 여왕벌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든 여러분들이 실수한 거 대드리려고 그래요. 또 이런 교미상을 대체를 준비를 해놓고 왕을 만들어 놓으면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하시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벌 구입자금 나오신 분들, 정부에서 보조해가지고 구입자금 나오신 분들 접수 받습니다. 지금 종벌이 판매될 게 좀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입자금 나오신 분들은 접수 받으니까 빨리 접수해 주세요. 이상입니다.